요한복음 말씀을 우리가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것이 불의입니다. 또 어, 불공평한 거, 이거 제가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래서 불의한 일 또는 불공평한 일이 나에게 이루어졌을 때 저는 엄청나게 분노하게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불의와 무관한 사람이냐 또는 불공평과 무관한 사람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때로는 불의하고 때로는 불공평한 일을 저도 행하면서 제가 그런 일을 당할 때는 그렇게 분할 수가 없고 그렇게 억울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서 뒤집어서 야, 나는 뭐 깨끗한 인간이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 또 그 억울함을 달래기도 하는데, 뭐 이 세상에 억울하다는 것을 주제로 얘기하자면 우리 예수님만큼 억울한 분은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아무리 억울해도 저 역시 어느 한편으로는 불의했고 어느 한편으로는 불공평했고 어느 한편으로는 편견을 가지고 사람을 쳐다본 전력이 엄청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저의 억울함을 상쇄시킬 수 있다, 이렇게 또 한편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 주님은 전혀 죄를 짓지 않으신 분이기 때문에 얼마나 억울하셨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는데, 우리 주님께서 아무 죄도 없이 지금 정말 현행범도 아니고 무지막지한 죄를 지은 것도 아니고 사람에게 피해를 준 것도 아니고 어디를 폭파시킨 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한밤중에 잡혀가서 끌려가서 아무 절차도 없이 법적인 절차도 무시한 채 예수님 그 밤중에 속전속결, 그래서 제사장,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의 신문을 차례로 받고 나서 이제 그들은 예수님을 빌라도 총독에게로 끌고 갑니다. 그때는 십자가에 못 박히시던 그 당일, 그러니까 금요일 새벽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관정이라는 이 말은 당시 유대 총독이었던 빌라도가 거처하며 거기에서 그 일을 보던 그런 곳입니다. 그들은 더럽힘을 받지 않고 유월절 잔치에 참여하려고 관정에 들어가지 않았다. 지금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마침 그날 저녁부터 유대인의 최대 명절인 유월절이 시작이 되고, 유월절이 시작되면서 그들은 유월절 만찬을 이제 함께 나누어야 되는데, 빌라도의 공간까지 예수님을 끌고 왔는데 그 빌라도의 공간에 발을 들여놓게 되면 자기들이 부정하게 된다, 이렇게 생각했다는 것이죠.
유대인들에게 모든 이방인들의 거처는 부정한 곳입니다. 그래서 그 부정한 이방인의 거처로 들어가면 부정하게 되고 일주일 동안은 그 부정이 지속된다고 믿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그 관정 안으로 발을 들여놓을 생각을 하지 않은 거죠. 예수님을 끌고 왔는데 그리는 들어가지 않아. 거기 밖에서 막 아우성 치고 있는 거예요. 레위기 칠 장 이십일 절 말씀 보시면 만일 누구든지 부정한 것, 곧 사람의 부정이나 부정한 짐승이나 부정하고 가증한 무슨 물건을 만지고 여호와께 속한 화목제물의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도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빌라도의 관정에 발을 들여놓는 순간 부정을 입게 돼서 유월절 그 잔치에 정결한 몸과 마음으로 참여할 수 없기 때문에 이들은 아무도 들어서려고 하지 않았던 것이죠. 얼마나 한심한 이야기인지. 정말 이것보다 코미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장소로나 의복으로나 위생적으로나 사실 빌라도의 관정이 더 깨끗했을 겁니다. 빌라도의 입장에서 볼 땐 유대인들이 더 지저분하고 더러울 수도 있어요. 외형적인 면으로 보면 빌라도의 관정이 훨씬 깨끗한 곳이죠. 그런데도 이방인의 거처라고 해서 그곳이 부정하다, 더럽다, 그래서 들어갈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유월절에 정말 주인이신 예수님, 진리이신 예수님을 결박하고 조롱하고 수치를, 수치심을 주고 그리고 법과 절차를 무시한 채 이미 그들의 마음속에는 죄를 정해놓고 어떻게 죽일지도 정해놓고 그리고 예수님을 끌고 온 이 사람들이야말로 추악한 범죄자들이 아니겠습니까? 이미 죽일 것을 모의했어요. 이미 죽일 것을 작정했어요. 이미 지난주에 우리가 들은 말씀처럼 이미 죽일 것을 작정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 것까지 다 모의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일단 잡아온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에게 네가 무슨 죄를 지었니? 이렇게 물어봤다고 지난주에. 얼마나 우스운 거냐고요. 고소할 죄목도 없고 증인도 없는 상태에서 네가 네 입으로 말해봐. 무슨 죄를 지었어? 그렇게 얘기하면 이거는 정말 재판이 아닌 것이죠. 이렇게 더럽고 추한 존, 자기들이야말로 그 더럽고 추한 존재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그 관정에 발을 들여놓는 것만이 자기들을 더럽게 할 것이라고 이들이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로마서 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 하심을 얻지 못한다는 거예요. 관정에 들어가면, 이방인과 접촉하면, 이방인의 거처에 들어가면 더럽게 된다는, 부정을 입게 된다는 그 율법을 지키는 것만으로 이들이 의롭다함을 받을 수는 없다는 것이죠. 이들이 본질적으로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율법을 알면 알수록 우리는 아, 그 율법을 우리가 다 지킬 수 없다. 율법에 이르지 못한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법에 우리가 다다를 수 없는 존재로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얼마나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깨닫게 되는 것이 바로 율법인데, 율법을 안다고 이들은 생각했지만 결국 이들은 율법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었다는 거예요. 율법을 어기는 것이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일까요? 율법을 어기는 것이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을 정도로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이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율법의 행위 여부에 의해서가 아니라 이미 우리 마음이 부패했고 타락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마음이 부패했고 타락했기 때문에 이 부패하고 타락한 마음으로 의식적인 행위로만 율법을 지키는 것, 그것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마음으로는 하나님을 멀리 떠나 있어. 하나님의 법으로도 멀리 떠나 있어. 하나님의 법을 어떤 마음으로 지켜야 되는지에 대한 법에 대한 정신이 없는 상태에서, 법 정신이 없는 상태에서 명문상의 법을, 법조항을 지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사실 헌법을 다 몰라요. 법을 알지 못하는데도 잘 살고 있어요. 어떤 문제가 생겨서 법리적인 해석이 필요할 때 그렇게 복잡하고 그렇게 어려울 수가 없어요. 야, 이거 법을 모르고도 살았는데 법이 필요할 때 그 법의 보호를 받으려고 하니까 왜 그렇게 어려운지. 법을 모르는 우리들은 법의 보호를 받는 것조차 힘들 때가 너무 많이 있잖아요. 그러나 그 법의 정신, 법의 근본적인 정신은 법 앞에 만민이 평등하다 이거거든요. 법 앞에 만민이 평등, 평등해. 그래서 그 법은 모든 사람, 남녀노소, 빈부의 그 모든 차이를 불구하고 그 법은 모든 사람에게 평등하게 적용되는 것. 이것이 법의 근본 정신이거든요. 그런데 그 법이 그 근본 정신에 합당하게 집행되고 있느냐는 별개의 문제인 것이죠. 오죽하면 돈 많은 사람은 무죄, 돈 없는 사람은 유죄, 그런 탄식이 나오겠습니까? 법의 근본적인 정신을 위배하고 법의 근본적인 정신을 무시하고 법의 그 조항을 따지면서 자기들이 편한 대로 법을 이용하고 악용하는 힘 있는 사람들 때문에 오히려 법은 모르지만 성실하게 살아왔던 사람들이 그 법 때문에 피해를 입는 경우도 생기게 되고, 또 자기는 무슨 죄인지도 전혀 모르는 채 끌려가서 그 법이라는 것 때문에 구형을 당하고 억울하게 옥살이를 하는 사람도 있게 되는 것이죠.
법의 정신과 법을 집행하는 것에 이렇게 차이가 있듯이 하나님의 율법의 그 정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그 근본적인 목적을 망각하고 오직 그 율법의 조항 조항을 지키는 것에만 목숨을 걸었던 이 사람들이 정말 깨끗한 사람들이냐 하는 것이죠. 정말 거룩한 사람들이냐 하는 거예요. 이들이 정말 하나님이 제정하신 유월절의 만찬을 먹을 그런 몸과 마음이 준비된 사람들이냐고요. 전혀 아니라는 거죠. 이들이 단지 관정에 발을 들여놓지 않는 그 하나만으로 유월절 잔치에 참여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이들은 하나님의 율법의 그 정신, 하나님 율법을 주신 근본적인 목적은 망각하고 외형적인 것에 몰두하는 그런 사람이라는 거예요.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은 우리 마음속에 있는 탐욕이죠. 우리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솟아나는 나 자신을 보호하고 나의 이기적인 욕망을 충족시키고자 하는 그 탐욕이 이 속에 있는 한 우리는 어디를 가든 어느 장소에 있든 아무리 거룩한 장소에 있다고 하더라도 내 마음속으로부터 시작되는 그 죄악의 문제는 해결할 수가 없는 인간들인 것이죠. 오히려 종교라는 미명 아래 온갖 불법을 자행하는 자들이 사실 더 끔찍합니다. 뭐, 모 종교단체에서, 기사에는 어디라고는 안 나왔어요. 모 종교단체에서 그 어린아이들, 보호해 주어야 할 어린아이들을 학대해서 지금 또 기사에 났더라고요. 모 종교단체라는 말에 가슴이 철렁하고 혹시 여기가 또 기독교 아닌가? 혹시 여기가 또 기독교에서 운영하는 곳은 아닌가? 얼마나 가슴이 벌렁벌렁한지 모릅니다. 종교라는 탈을 쓰고 종교라는 그 미명 아래 우리가 불법을 자행하는 그런 사람들을 볼 때마다 우리의 심장이 울렁거리고 가슴이 아픈데 이 유대인들이야말로 종교라는 미명 아래 자신들의 불법을 합리화시키고 무고한 사람을 죽음에 이르게 하는 죄를 짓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 이 순간에. 자신들의 마음에는 살의를 품고 자신들의 마음에는 그 탐욕을 품고 있으면서 그 관정 안에 발을 들여놓지 않는 것으로 자신들이 부정해지지 않는다는, 자신들이 의롭다는 것이야말로 얼마나 큰 착각이냐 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 자신을 직시하는 일에 있어서 두려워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인간인가에 대해서 내 자신을 들여다보는 것이 고통이고 죽을 만큼 괴로운 일입니다. 항상 우리는 우리 자신을 미화하게 돼 있어요. 포장하게 돼 있어요. 아닙니다. 저는 제 자신이 얼마나 추악한 존재인지 알고 있어요. 저는 정말 죽어 마땅한 죄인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울부짖는 그 사람도 정말 자기, 자기 자신의 실체를 드러내고 넌 정말 죽을 죄인이야 이렇게 얘기하면 다 반발합니다. 여전히 우리는 내 자신을 우상처럼 떠받들고 사는 사람이에요. 내 자신을 위한 것이라면 어떤 것도 마다하지 않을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인 거죠. 관정에 들어서지 않고 죄인을 끌고 왔음을 알리는 그 유대인들을 보고 빌라도는 관정 밖으로 나옵니다. 왜냐하면 유대인의 총독이기 때문에 그들을 잘 알고 있었던 거죠. 관정 밖으로 나와서 도대체 무슨 일이냐, 도대체 무슨 일로 이 사람을 고소하는 것이냐 하고 이유를 묻습니다. 당연한 질문이죠. 이 새벽에 뭐 급한 일이라고 이 새벽에 쫓아와서 이 난리를 치는 것이냐. 오늘 본문 삼십 절 말씀에 이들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이 사람이 행악자가 아니었더라면 우리가 당신에게 넘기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는 불의를 도저히 참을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불의라면 당장 그것을 적발해서 처리하지 않고는 못 견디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의로운 사람들입니다. 의로운 사람입니까? 모든 것을 무시하고 이 새벽에 그 유대인, 유대인들이 이방인의 그 총독, 자기들이 평소에는 엄청나게 경멸하고 싫어하는 그 총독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끌고 가서 넘기고자 하는 그들이 자신들은 굉장히 의로운 사람들인 것처럼 포장했지만 무고죄를 저지르는 행악자는 바로 다 자기 자신들이었던 것이죠. 무고죄가 얼마나 무서운 죄입니까? 죄 없는 사람을 죄 있다고 고발하는 것. 그것처럼 흉악한 죄가 어디 있어요? 행악자. 이 사람은 정말 사악하기 그지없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아주 이 뼛속부터 악한 사람입니다. 이런 표현이죠. 이 사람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이 악한 사람, 행악자라고 표현했어요. 행악자라는 증거가 어디 있습니까? 증거가 있어요? 증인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잖아요. 이들은 증명할 수 없는 죄를 가지고 한 사람을 지금 죽음으로 몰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빌라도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삼십일 절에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가 그를 데려다가 너희 법대로 재판하라. 얼마나 명쾌한 대답인지. 너희들의 종교법에 따라 재판하면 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한 것이죠. 유대인들은 엄청 고집스러운 사람들이라 자신들의 종교에 관해서는 터부시했어요. 그래서 그 사백 년이란 동안에 수많은 사람들, 수많은 국가로부터 이들이 그 속국이 되어 살았거든요. 그래도 이들의 종교 문제만큼은 타치할 수가 없었어요. 종교에 관한 한 이들이 목숨을 걸고 투쟁을 했기 때문에 종교에 관한 한 이들에게 그런 권한을 부여해 주었던 거예요. 종교법에 따라 재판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해 줬어요. 그런데 그 종교법에 따라 재판을 할 때 죽일 수도 있었어요. 그 종교법에 의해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요한복음 팔 장에 간음한 여인을 끌고 와서 돌로 치려고 했어요. 돌로 치면 죽는 거죠. 사도행전 칠 장에 스데반 집사 돌로 쳐서 죽이잖아요. 로마의 허락을 받지 않았어요. 이들은 자기들이 자기들의 재판에 따라서 돌로 쳐서 죽인 겁니다. 사도 바울이 사울이었던 시절에 살기가 등등하여 예수 믿는 자들을 죽이려고 대제사장의 허락을 받아서 전국을 돌아다녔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인들이 모이는 곳마다 찾아다니며 그들을 핍박했던 자가 바로 사도 바울의 그 전력이었죠. 그런데 유대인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는 사람을 죽이는 권한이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 말이 됩니까, 여러분? 자기들 종교법에 의해서 돌로 쳐 죽일 수 있는 권한이 있어요. 재판하고 집행할 수 있는 권한이 부여돼 있어요. 그런데 우리들은 죽일 권한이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이들이 어떻게 죽일지를 이미 생각했다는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죽일 것인가를 이미 생각했어요. 여러분, 돌로 쳐 죽일 때는 그 많은 사람들이 그 죄에 동의해서 그들이 다 손에 돌을 쥐고 쳐서 죽여야 되는데 이걸로는 자기들의 분이 풀리지 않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자기들의 분이 풀리지 않아. 이 방법은 안 되겠다. 이들은 이미 작정했어요. 여러분, 어떤 거대한 권력에 의해서 한 사람을 어떻게 죽일지를 작정하고 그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가는 일이 이 당시에만 있었던 것은 아니죠. 역사 가운데 끊임없이 자행되었던 일입니다. 그 희생자들은 얼마나 하소연할 데도 없고 도와줄 사람도 없이 얼마나 끔찍한 그 세월을 보냈겠어요. 그 피해자의 가족들은. 근데 예수님께서도 죄가 없지만 이미 이들을 어떻게 죽일 음. 것인가를 이들이 모의하고 이미 작정했기 때문에 빌라도의 관정까지 끌고 온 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들의 재판은 다 끝났어 이미. 밤중에 붙잡아서 새벽이 되기 전에 다 끝났어, 일사천리로. 그들의 재판정에서는 예수님은 죽는 거예요. 그러나 자기들의 법대로 죽이려고 한 게 아니라 로마 법에 의해서 죽이려고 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신명기 이십일 장 삼십 절 말씀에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느니라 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나무에 달린, 달려서 죽는 것을 가장 끔찍하게 싫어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 그 오명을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자기 가족, 자기 후손 대대로 그 오명이 씌어지는 것을 이들은 엄청 두려워했어요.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 그래서 일부러 이 그 로마에서 하기 전에 그 사람 안티오보, 아, 생각이 안 나요. 죄송합니다. 나이를 먹어서 그래요. 그전에는 엄청 기억력이 좋았는데 그 사람이 유대인들을 핍박할 때 유대인들을 나무에 달아 죽였거든요. 이런 걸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기득, 종교적인 기득권을 갖고 있는 이 사람들이 십자가에 달, 십자가 처형으로 예수님을 죽이려고 이미 작정을 했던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죄를 지었는지 이들은 하나도 상관이 없어. 이들에게, 이들에게는 예수님이 자신들의 권위에 도전하는, 자신들의 종교적 기득권을 뒤흔드는 그러한 사람으로 인식했기 때문에 그 증오심이 이루 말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더군다나 예수님이 어디 가면 사람들이 막 따라가잖아요. 몇천 명씩 막 예수님을 따라가잖아요. 오병이어의 기적 일으키고 나서 사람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인산이래. 예수님 한번 보려고, 그 손을 한번 잡아보려고, 예수님의 그 치유의 기적을 경험하려고 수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니는데 이 종교의 기득권을 가진 사람들이 볼 때 너무나 열받는 상황인 거죠. 야, 이러다 우리가 저 대중들의 관심에서 멀어지겠다. 야, 우리가 이러다 저 민중들의 시선에서 이제는 밀려나겠다. 큰일이다. 위기감이 생긴 거죠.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할까? 이 상황을 어떻게 타개할까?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가야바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한 사람이 죽어서 이 백성을 위해 한 사람이 죽는 것이 더 유익한 거 아니냐. 이들은 그때부터 예수님을 죽이기로 이미 결정을 하고 모의를 했기 때문에 어떤 죄목이든지 갖다 붙이면 되는 거고, 어떤 죄목이든지 간에 예수님을 그 법정으로, 로마의 법정으로 끌고 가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려는 계획을 이미 세워놓고 치밀하게 그 작전을 지금 실행하고 있는 중이라는 겁니다. 종교적 기득권을 뒤흔들었다는, 예수님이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을 정화하시느라고 비둘기 파는 사람, 돈 받고 주는 사람 다 뒤집어 엎으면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너희가 이 여기를 상인의 소굴로, 도둑의 소굴로 만들었다. 책망하실 때 이 대제사장들은 그 기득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 속으로 칼을 갈면서 내가 너를 가만두지 않겠다 생각을 했던 것이죠. 그냥 죽이는 것으로는 성이 안 차. 그냥 죽이는 것은 의미가 없어. 십자가에 달아 죽여야 되겠다. 그래서 이 모든 백성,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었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병을 치료해줬던 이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예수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다 분명하게 보여줘야 되겠다. 자, 저 예수는 너희가 그래도 한동안 따라다녔던, 너희가 그래도 마음으로 흠모했던 그 예수는 이런 사람이야. 어떤 사람? 하나님께 저주를 받은 사람. 하나님께 저주를 받아서 십자가에 달려 죽은 것이다. 이렇게 만인에게 공포하려고 예수님을 부득부득 그 새벽에 빌라도의 관정까지 끌고 간 것이죠.
나중에라도 사후에라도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이 없도록 후환을 없애기 위해서 이들은 이러한 처형의 방법을 생각했던 것이에요. 오늘 본문 삼십이 절 말씀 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이는 예수께서 자기가 어떠한 죽음으로 죽을 것을 가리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려 함이로라. 아멘.
예수님은 이미 아셨다는 거예요. 이들이 자기를 어떻게 죽이려고 한다는 것을, 어떻게 죽을 것을 이미 예수님은 아셨어요. 아시고 그 길을 가신 거예요. 어떻게 죽으실지, 어떤 고통을 받으실지를 알고 이들의 계획을 이미 아시고 이미 십자가에 달릴 것을 아시고 예수님이 이 길을 걷기로 작정하신 것이죠. 예수님을 영원히 저주받을 자로 만들기 위해서 기를 쓰고 십자가에 매달기 위해 모든 법을 무시하고 절차도 무시하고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도 주지 않은 채 빌라도에게 달려간 이들이 유월절 잔치에 참여하기 위해 그 관정에 발을 들여놓지 않았다는 것은 얼마나 이 웃지 못할 비극적인 일이냐고요. 무엇이 우리를 더럽게 합니까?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은 외부의 그 어떤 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단지 그 관정에 발을 들여놓는 것만으로 우리를 더럽게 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속에 가득 찬 그 추악한 탐욕과 살의와 기만과 자기 합리화, 이런 것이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이죠. 우리의 욕망을 끝까지 관철시키고자 하는 그 집념이 바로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 곳에 있는 저 깊은 곳에 있는 탐욕이 우리를 점점 더럽게 하고 있는데 그것이 쌓이고 쌓여서 우리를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어지게 만드는 것인데 단순히 관정에 발을 들여놓는 그 하나만으로 자기들이 더럽혀진다라고 생각했던 이들의 이 무지를, 이들의 이 완악함을 우리 주님이 통곡하신 거예요. 우신 거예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하나님이 너희를 암탉이 자기 병아리를 모으듯이 너희를 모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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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안고 한 게 도대체 몇 번이냐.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당할 그 재난을 보시면서 예수님이 뜨거운 눈물을 흘리셨잖아요. 사악한 무리들은 예수님을 영원히 저주받은 자로 만들기 위해 기를 쓰고 십자가에 매달려고 했지만은 여러분, 반대로 하나님께서는 이때를 이미 예정하시고 이때를 이미 준비하시고 이때야말로 인간의 형벌을 대신 받으시고 죽으심으로써 사망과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신 구원자이심을 그 십자가에서 명백하게 보여주시려고 그 십자가를 이미 예정하시고 그 십자가를 이미 하나님은 말씀하셨던 것이죠.
인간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십자가를 세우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살리시려고 그 십자가를 세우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므로 오늘날 이 사회가 절망스럽고 힘들고 실망할 일이 쌓여도 우리는 그 가운데, 그 절망 가운데 소망을 볼 수 있는 것은 무력하게 패배하는 것 같지만 진리의 길을 끝까지 추구하게 되는 이유는 하나님과 조국을 위해 내가 하나의 밀알이 되겠다고 오늘도 간절하게 원하게 되는 것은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대로 우리를 보호하고 계시기 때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행악자들에게는, 유대인들에게는 십자가가 죽음과 저주의 상징이 되었지만 예수님을 구속자로 보는 우리에게는, 예수님을 나의 구원자로 믿는 우리에게는 그 십자가야말로 구원과 부활의 상징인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돌아볼 때 우리는 때론 절망하고 때로는 쓰러지며 때로는 내 자신에게서도 구원의 소망이 없음을 바라보고 눈물을 흘리지만, 그러나 인간의 욕심과 탐욕의 절정인 그 십자가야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살리고자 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씌워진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자 하는, 그래서 우리를 다시 살리시고 하나님의 나라로 불러들이시고자 하는 놀라운 생명의 상징이 됨을 오늘도 깨닫습니다.
아멘.
이 얼마나 감사한지, 이 얼마나 놀라운지, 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십자가를 우리가 노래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그러므로 오늘을 사는 우리가 이 현실 가운데 때론 절망스러워도 때로는 너무 힘이 들어 다시 일어날 기력이 없을 것 같아도 끊임없이 우리가 말씀을 붙잡아야 될 이유, 끊임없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내 한 몸을 드리기로 작정하는 이유는 오늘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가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니 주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앞으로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